다중배럭을 돌리는 방법을 궁금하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설명을 드리고 영상 만들라고 그래가지고 킨 거예요 지금. 잠깐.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엘디 플레이어를 사용을 하고요. 이게 이제 자원 소모가 적어요, 다른 거에 비해. 제가 느끼기엔 뭐 맨 처음에 이제 엘디 플레이어를 설치를 하시겠죠. 엘디 플레이어 이 앱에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돼요. 다운로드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엘디 멀티플레이어 라는 거를 키시면은 여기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원래 저는 이미 생성을 했던 거라 있는 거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신규를 눌러 가지고 하나를 생성을 하셔야 돼요. 계정 한 개를.
느크드크 오십칠님 어서오세요.
계정 이런 식으로 생성을 누르시면은 여기 이렇게 생, 바로 하나가 생기거든요. 요거를 실행을 하세요. 먼저 여기 스토어에 들어가셔서 가디언 테일즈 검색을 하시고 요거를 설치를 하시면 돼요. 로그인이 필요하니까 로그인을 하시면 되고, 저는 이 과정을 미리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다 설치를 끝내신 상태가 요 세팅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요게. 그러면 일단 요거는 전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 요거를 이제 내가 몇 개를 돌릴지 먼저 계산을 해야 돼요. 여섯 개를 돌리려면은 지금 이 이제 화면 사이즈가 일구이공 일공팔공을 쓰고 있어요. 삼십이 인치에. 그러면 그거를 여섯 개가 들어가게끔 계산을 해서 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가로가 일구, 일구이공 나누기 삼, 가로에 세 개 넣을 거니까 세 개. 그럼 육사공이 나오죠. 여기에다가 대충 한 육이공,
템플레이트 구십구님 어서오세요.
육이공 정도를 넣어요. 그리고 세로 이제 일공팔공 여기에 두 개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육 배럭이 되겠죠. 두 개 넣으면은 나누기 이, 오사공이 나오죠. 오사공보다 적게 오백 요 정도 넣으면 돼요. 그리고 코어는 이 코어, 램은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럼 이제 이게 세팅이 된 거예요. 화면 크기가. 얘를 이렇게 누르시고 일괄 작업에서 복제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그 아래로 다섯 개가 생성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섯 개를 클릭을 하시고 일괄 작업으로 실행. 이제 제가 세팅해 놓은 사이즈대로 실행이 되는 거예요. 하나씩 오 초 간격으로. 이제 얘는 이렇게 놓고 내가 보기 편하게 얘는 이렇게 놓고 요거는 또 이렇게 놓고 요거는 또 이렇게 놓고 하나 어디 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아, 여기 하나 실행을 안 했네요. 이렇게 넣으면 이 게임이 하나가 설치된 상태에서 구글 로그인도 동일하게 된 상태에서 여섯 개가 이제 만들어져서 실행이 되는 거예요.
원키어치님 어서오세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내가 이제 조종할 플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이 추가 기능, 추가 기능에 이 멀티 컨트롤이라고 있어요. 이게 뭐냐? 이 앱 플레이어를 조작을 함에 따라서 이 다섯 개가 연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개를 일일이 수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얘 하나 수작업으로 이 다섯 개가 동일하게 실행이 되는 거예요. 선택이 된 상태에서 시작하기를 눌러줘요. 그 다음에 게임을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일괄적으로 실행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까지가 이제 배럭 기초 단계, 예. 다중배럭 기초 단계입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동일하게 계정 한 개 돌리는 것처럼 똑같이 하시면 돼요. 게스트 로그인 해가지고 확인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체크하라는 거 하고, 이런 거는 필수만 하면 돼요. 필수만. 선택을 하게 되면은 본인 핸드폰으로 알림이 오기 때문에 그게 짜증나는 분들은 안 하시면 돼요. 이거 좀 더 보기 좋게 오와 열을 맞춰서 지금 이 프롤로그 오프닝 동영상이 뜰 때는 이런 식으로 렉이 좀 심해요. 버벅거림 좀 있고. 제 거 지금 피씨가 에이엠디 라이젠 투 삼천육백? 예, 아마 그럴 거예요. 거기에다 이제 램은 십육 기가. 근데 자원 소모가 이 정도. 여섯 개여도 백 퍼센트. 그리고 여덟 개를, 아홉 개를 돌려도 백 퍼센트. 뭐 그 정도 떠요, 씨피유는. 씨피유 소모가 크죠. 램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쓰고 있고. 그리고 이제 또 성능이 좀 더 낮다. 낮으면 이 멀티 최적화를 눌러가지고 요거를 좀 내려주면 돼요. 최적화 설정을 이 프레임을 좀 더 깎아가지고 자원 소모를 덜하게, 이 극한 멀티 모드, 요것도 씨피유를 할당량을 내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이거 창 크기와 실행 위치 기억. 지금 제가 이런 식으로 세팅을 맞춰 놨잖아요. 이거를 이제 껐다 켜도 켜졌을 때 아까는 가운데에 여섯 개가 생겼는데 이제는 각자 알아서 이 위치대로 들어가요. 자동으로. 이 설정을 켜주셔야. 그럼 이런 식으로 확인.
준비됐어?
노즈식. 이런 식으로 이제 멀티 리세를 하시면 돼요. 이런 방법은 거의 모든 게임이 다 동일합니다. 예. 다른 게임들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게임이 실행이 되고 나서 키보드로 이제 조작을 해야 되잖아요. 마우스로 조작을 하면은 힘들어요. 이제 지나가요. 지나가요. 저 같은 경우는 게임패드를 이용을 해가지고 게임패드로 조작을 해요. 여기 보시면 게임패드 연결된 거 뜨잖아요. 게임패드로 해도 굉장히 편해요.
이제 키보드로 하실 분과 게임패드로 하실 분, 딱 여기 보시면은 이 가상키 설정이라고 있어요. 가상키 설정을 누르시고 위에는 게임패드, 아래는 키보드. 키보드를 하실 분은 이렇게 누르시고 지금 이렇게 움직여도 돼요. 얘는 움직여도 어차피 얘 기억은 이 위치예요. 이 저장을 눌렀을 때 여기 보시면은 이제 방향키 있죠. 방향키를 맞춰서 어느 정도 이렇게 키운 다음에 이 겉 밖에 있는 그림자랑 얘하고 얼추 맞게 그냥 세팅을 해요. 그러면은 키보드로 이렇게 조작이 되는 거예요. 전체가 다 얘 하나로. 그리고 가다가 이제 또 키 하나를 더 이제 주겠죠, 게임에서. 그럼 그때마다 설정을 켜가지고 그 위치와 동일하게 세팅을 해주시면 돼요. 한번 세팅을 끝내면 그 다음부터는 세팅을 다시 할 필요가 없으니까 지금 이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위치죠. 버튼 기본키 놓고 이거를 사용할 키 전 점으로 할 거예요. 저장. 그럼 점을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칼을 먹었죠? 칼을 쓰려면 키가 또 하나가 더 필요해요. 또 올리고 이 위치에다가 콤마 저장. 이제 칼질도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키보드 세팅이고, 게임패드는 게임패드를 누른 상태에서 왼쪽 스틱 놓고 키운 다음에 얼추 비슷하게 맞추고 버튼도 하나, 두 개 놓고 누른 상태에서 A에 할당해주고 X에 할당해주고 저장. 그럼 이제 패드로 이제 조작이 되는 거예요. 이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리세를 돌려가지고 내가 원하는 무기, 캐릭 이런 게 안 나왔어요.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해서 이 느낌표 있는 데에 가면은 이 저장소가 있어요. 저장소에서 데이터를 비워 주셔야 돼요. 데이터를 비우고 다시 시작을 하시면은 다시 시, 새 걸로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내가 만약에 여기에 내가 원하는 것 중에 한 개가 떴어요. 그러면은 이름을 바꿔놔요. 얘만. 얘, 얘한테 만약에 떴으면은 이거를 이런 식으로 내가 알아볼 수 있게끔 바꿔놔요. 그 다음에 얘를 제외하고 하나를 더 생성을 해서 그걸로 또 배럭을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한 개라도 얻은 계정을 가지고 한 번 더 가차를 돌려요. 그 계정만 가지고. 이런 거를 여섯 개를 만들어서 여섯 개를 또 놓고 한 번에 또 돌려서 두 번째, 두 번째 확정, 두 번째 이제 가차가 성공되는 거를 노리는 거죠. 전 그런 식으로 했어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